산지직송 똑손입니다. 국내산 순살갈치가 왔습니다. 자, 특가입니다. 주말 특가예요. 자, 다섯 팩에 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 거 다섯 팩입니다. 합배송은 무제한이고요. 청정바다 여수 근해에서 직접 잡은 국내산 먹갈치고요. 두툼하고 통통한 살이고 야들야들한 식감으로 담백하고 고소한 맛, 이게 다 진, 이게 진정한 밥도둑입니다. 자, 그리고 순살갈치는 그 이제 가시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이들이나 우리 이제 어르신들이 드시기에 좋습니다. 자, 저희 갈치 한번 드셔보시면 다른 갈치는 못 드실 정도로 꼭 이것만 또 찾으시더라고요. 자, 어떤 반찬으로 먹어도 밥 한 공기는 뚝딱 비울 정도가 되니까 순살갈치 찾으셨던 분들은 이 상품 한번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주문하실 때는 위에 전화번호 보이죠? 그쪽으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. 자, 발주 마감은 주중에는 오후 세 시입니다. 세 시 전에 주문하시면 다음날 받으시고요. 주말에 주문하시면 화요일 받으십니다. 자, 순살갈치, 자, 청정바다 여수 근해에서 직접 잡은 먹갈치입니다. 자, 그 한번 드셔보시고 언제든지 문자 주세요.